마석 최중심에서 만나는 단 하나의 신세계. 안녕하세요. 빌리브 센트하이를 소개해드릴 아나운서 정미정입니다. 여러분, 수도권, 그것도 지티엑스 B노선이 지나는 곳 중 비규제 지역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빌리브 센트하이가 바로 그곳. 희소가치 높은 수도권 비규제 지역 마석에서 지티엑스 B노선 마석역을 걸어서 누릴 수 있는 핵심 입지에 들어섭니다. 서울 접근성이 더욱 향상될 바로 이곳, 벌써부터 많은 분들이 큰 관심을 보여주고 계신데요. 지티엑스 프리미엄을 규제 허들이 낮은 비규제 지역에서 누린다는 것도 놀랍지만 믿을 수 있는 브랜드가 함께 한다면 더할 나위 없겠죠. 빌리브는 신세계백화점, 스타필드, 이마트 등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랜드마크를 탄생시킨 신세계건설의 시공 노하우를 담은 주거 브랜드입니다. 빌리브 하남, 빌리브 아카이브 남산, 빌리브 스카이, 빌리브 패러그래프 해운대, 빌리브 트레비체 등 전국 각지 최중심 입지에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며 최근 부동산 시장에서 랜드마크 메이커로 자리매김했는데요. 신세계 빌리브와 마석의 중심이 만나 폭발하는 시너지. 그 시너지로 이번에는 또 어떤 랜드마크를 탄생시킬지 빌리브 센트하이 기대 안 할 수가 없겠죠? 빌리브 센트하이의 입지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입지를 따질 때 우리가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것이 교통인데요. 그중에서도 역세권이라 하면 출퇴근을 편리하게 해주고 여가를 풍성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만족도 높은 삶의 질은 물론이고요. 동시에 부동산 시장에서 우위를 선점하는 불패 단어기도 하죠. 남양주시 화도읍 마석우리 이백구십오 삼십이 번지 일 원에 자리하는 빌리브 센트하이는 마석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마석의 최중심, 역세권 입지를 선점했습니다. 도보 오 분이면 마석역에 도착해 경춘선을 통해 육 호선, 칠 호선, 일 호선을 비롯한 경의중앙선과 수인분당선으로 환승할 수 있는데요. 더 주목해야 할 포인트는 지금부터입니다. 빌리브 센트하이에서는 향후 마석역 지티엑스 B노선 개통을 통해 더블 역세권 수혜를 누릴 수 있다는 점인데요. 지티엑스 B노선 개통 시 서울역과 여의도를 환승 없이 갈 수 있어 서울역까지 이십 분대, 여의도역까지 삼십 분대면 도착해 서울 도심 접근성이 대폭 향상됩니다. 또 마석로, 경춘로, 사십육 번 국도, 서울 양양고속도로 등이 있어 편리하고요. 더불어 잠실과 강남 일대까지 빠르게 이동 가능한 광역버스 노선이 단지 인근에 있어 현재도 이미 출퇴근이 쉬운 곳입니다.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들은 이 부분을 가장 기다리실 것 같습니다. 아이들의 면학 분위기를 결정하는 학군과 학원가가 최대 관심사이실 텐데요. 빌리브 센트하이는 도보권 내 초중고등학교를 모두 갖추고 있어 자녀의 안심 통학이 가능합니다.
특히나 학생과 학부모의 만족도가 높아 사립초등학교 등교를 희망하는 부모님들 많이 계실 텐데요. 심석초등학교의 경우 타 지역에서도 등교를 희망하는 경기 북부의 유일한 사립초등학교로 이름을 널리 알리고 있으며 심석중, 송라중, 마석중 졸업 이후 심석고, 마석고 졸업 시 대임 농어촌 특별전형의 기회를 잡을 수 있어 많은 학부모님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또 학군이 좋은 곳은 학원가가 잘 발달해 있기 마련이죠. 학원가 밀집 지역이 단지와 인접해 자녀들이 방과 후 양질의 교육 환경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편리한 생활도 빼놓을 수 없죠. 마석역과 가까운 마석지구 최중심에 위치하여 롯데마트를 비롯한 대형마트는 물론 여가를 책임질 영화관을 가깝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상복합으로서 저층부에 들어서는 약 사천 평 규모의 대형 상가 공간과 다채로운 커뮤니티 시설을 통해 원스톱 라이프 스타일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빌리브 센트하이의 입지를 만나보셨습니다. 비규제 지역인 마석과 신뢰받는 건설사 신세계 빌리브가 만나 폭발하는 시너지 어떠셨나요? 실거주에 완벽히 부합하는 주거 환경과 우수한 투자 가치까지 지닌 신세계 건설다운 입지였습니다. 장차 서울 도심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향상될 곳. 하지만 현재 비규제